안녕하세요. 오늘은 에브리봇 로봇 물걸레 청소기 중에서도 가장 최근에 출시한 쓰리스핀 EVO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쓰리스핀 제품은 에브리봇의 베스트셀러 제품이잖아요. 이미 정말 많은 분들이 경험한 제품이고요. 청소력이 정말 뛰어나다는 거는 모두 너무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오늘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존하는 로봇 물걸레 청소기 중에서 청소력, 디자인, 성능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쓰리스핀 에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에브리봇의 스테디셀러 쓰리스핀이 출시된 이후에 업그레이드 버전의 제품입니다. 어, 제품명에도 쓰여 있듯이 쓰리스핀 에보라는 뜻은 혁신적인 진화를 의미하는 뜻으로 디자인과 사용자의 편의성 면에서 또 한 번 업그레이드가 된 제품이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이 가능한데요. 우선 디자인부터 굉장히 좀 슬림해졌죠. 그리고 편리한 음성 안내 기능까지 추가가 되었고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가 탑재가 되어서 단 한 번만의 충전만으로도 최대 백오십 분 동안 물걸레 청소가 가능해졌습니다. 본격적으로 제품 설명을 시작해 볼게요. 쓰리스핀은 바퀴가 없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회전하는 세 개의 모터가 바닥을 청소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제품 무게가 이 킬로그램인데 바닥의 무게 자체가 그대로 전달이 돼서 손으로 꾹꾹 하고 눌러서 닦는 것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답니다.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물걸레 청소기 제품 중에서 걸레가 본체에 부착이 되어 있어서 걸레가 바닥을 그냥 그대로 훑고 지나가는 제품들 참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하지만 반면에 우리 쓰리스핀은 걸레가 이렇게 세 개의 모터의 힘으로 회전을 하면서 닦아주기 때문에 바닥에 찌든 때나 미세먼지, 뭐 얼룩까지도 정말 깨끗하게 청소할 수가 있답니다. 제품 외부로 이렇게 걸레가 돌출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청소하기 어려운 뭐 벽면이라든지 구석구석까지 청소가 너무 간편하게 가능합니다. 여기에 제품 높이가 걸레 포함으로 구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손이 닿지 않는 침대 아래나 소파 가구 아래까지 모두 들어가서 정말 말끔한 청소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품 사용 방법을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이 제품은 물걸레 로봇 청소기이다 보니까 가장 먼저 제품 사용 전에 물을 넣어주셔야 되거든요. 제품 상단에 보시게 되면 물탱크 버튼이 있습니다. 꾹 하고 누르시면 이렇게 물탱크가 반자동으로 정말 쉽게 분리가 됩니다. 물탱크 마개가 있는데 요거를 싹 하고 열어서 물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와, 보시는 것처럼 입구가 되게 넓죠? 제 손가락 네 개가 들어갔어요. 다섯 개도 들어갑니다. 흐르는 물에 바로 넣어도 그래서 흘리는 일이 없고 사용한 다음에 세척하기에도 너무너무 간편하더라고요. 자, 이제 본체의 걸레를 이렇게 부착을 했거든요. 제품의 전원 스위치를 켜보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신 다음에 바닥면에 내려놓으시고 바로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거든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동 청소를 시작합니다.
어? 어머, 지금 제품이 이렇게 청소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아니, 에브리봇 쓰리스핀 에보의 가장 또 큰 장점이 저소음 설계거든요. 무려 사십이 데시벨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이 정도면 도서관 소리보다도 더 조용하다고 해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너무 조용하게 청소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에 층간소음으로 많은 분들이 늦은 시간에 청소기 사용 못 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더라고요. 쓰리스핀 에보는 늦은 시간에 사용해도 너무 조용하니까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쓰리스핀 에보가 테이블 위를 열심히 닦아줬습니다. 이 제품에는 티오에프 센서가 내장이 되어 있거든요. 아까 보셨죠? 떨어지지 않는 거. 그래서 낙하 지점을 미리 인지를 하고 테이블에서 떨어지지가 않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사용을 하시게 되면요, 신발장이나 계단에서 제품이 낙하로 인한 제품 손상이 좀 있는 것을 방지해 주니까 정말 속 편하게 청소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장애물 감지 센서까지 있거든요. 가구나 바닥에 놓아둔 뭐 컵이라든지 생활용품들을 장애물로 감지를 하니까 부딪힘 없이 청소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술력이 여기에 숨어 있거든요. 청소를 하는 동안 걸레가 마르지 않도록 물 공급이 일정하게 공급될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 내부에는요, 워터펌프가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청소하는 동안에 마르지 않고 균등하게 지속적으로 물이 나와서 걸레가 끝까지 마르지가 않습니다. 사용하시는 분들에 따라서 바닥 상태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요. 우리 집 환경이나 뭐 날씨 아니면 오염물들에 따라서 물 공급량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쓰리스핀 에보는 디자인적으로도 기존의 제품들과 크게 좀 달라졌거든요. 슬림하고 미니멀한 디자인도 너무 예쁘지만 아니 세계 사 대 디자인상인 일본의 굿디자인 어워드 이공이이에 선정이 됐습니다. 와, 진짜 예쁘다.
제품 상단부에 보신 것처럼 매트한 그레이 컬러 부분을 우레탄 도장으로 마감을 했어요. 어, 그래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주기도 하고 약간 오브제 같기도 하고, 그리고 사용 중에 발생할 수 있는 생활 기스에 강하고 견고하니까 어, 여러분들 정말 오래오래 예쁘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충전기가 수직형이거든요. 이렇게 안쪽에 꼽아주신 다음에 선을 똘똘똘똘 말아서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 집에 뭐 예를 들어 크레들의 왼쪽 부분에 충전할 거면 여기에 선을 빼주시거나, 아니면 오른쪽에 충전하실 거면 오른쪽을 선을 빼서 이렇게 충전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 그러면 제품 어떻게 올려놓냐고요? 바로 이렇게 해서 딸깍 해주시면 충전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직형의 충전기니까 우선 미관적으로도 너무 좋고요. 어, 그리고 공간을 크게 차지도 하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데, 저는 또 제일 좋았던 게 제품을 사용을 한 다음에 이 제품에 남아있는 수분이 있잖아요. 그게 통풍이 굉장히 잘 돼서 금세 건조가 된다라는 큰 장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품을 들고 이동하거나 걸레 부착할 때에도 저는 손잡이 부분이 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위쪽에도 손잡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혹시 막 걸레를 부착을 하려고 그러면 뒤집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옆쪽을 잡아주시면 제품을 뒤집는 데에도 정말 편리하기 때문에 어, 사용하는 사용자분을 배려해서 디자인이 되었다는 게 가장 또 큰 장점으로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쓰리스핀 에보는 더 똑똑해졌거든요. 새로운 기능으로 추가된 음성 안내 기능을 소개해드릴게요. 이렇게 옆쪽에 전원 버튼 있잖아요. 제가 한번 시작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품의 작동 상태를 목소리로 정말 친절하게 알려주는 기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청소 모드를 선택하거나 아니면 사용 중에 갑자기 오류가 생길 때에도 어떤 오류가 생겼는지 알려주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 용량을 삼천 밀리암페어까지 늘려서 풀 충전을 한 다음에 무려 백오십 분 동안 물걸레 청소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니 기존 제품도 너무 좋았지만 그거 대비해서 무려 이십오 퍼센트 더 오래 사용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사용 시간이 정말 크게 향상이 되었어요. 그리고 일회용 물걸레 청소포랑 중간 패드가 기본 구성품으로 추가가 됐거든요. 그래서 편리성을 더 높였습니다. 어, 바쁠 때는 걸레를 빨고 말리는 것도 일처럼 좀 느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간편하게 일회용 청소포랑 이렇게 중간 패드를 결합해서 사용하면 너무 편리하겠죠?
여기에 분섬사 걸레랑 극세사 걸레가 함께 있어요. 오염 상태나 우리 집 바닥 컨디션에 맞춰서 걸레를 교체해서 사용하면 청소력이 더욱더 향상이 됩니다. 이게 끝이면 살짝 섭섭하시겠죠? 짜잔! 이렇게 리모컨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 컨트롤도 정말 간편하게 해볼 수가 있는데요. 오, 기본적인 시작이랑 정지 버튼, 그리고 공간이나 상황에 맞춰서 여러 가지의 청소 모드 중에서 선택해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성 안내 기능이 추가가 됐잖아요. 그만큼 음량 조절을 눌러서 소리를 오 단계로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점이 많아도 너무 많은 쓰리스핀 에보의 기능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디자인과 청소력, 편의성 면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이 제품, 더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봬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